안녕하십니까, 바라신입니다. 오늘은 노인을 따라 사라진 한 여성의 미스테리한 실종사건, 눈 위의 발자국에 대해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. 1934년 미국 켄터키주 레처 카운티에 에스더라는 여성이 살고 있었습니다. 그녀는 남자친구 에스라 잭슨이라는 청년을 사랑하고 있었고 곧 결혼할 예정이었습니다. 하지만 그 당시 에스더에게 완전히 빠진 이상한 노인이 있었습니다. 그 노인은 매번 에스더를 따라다녔고 그녀에게 결혼을 요구합니다. 하지만 에스더는 그 노인을 극도로 혐오하였고 그를 피해 도망다녔습니다. 하지만 그녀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그 노인의 스토킹을 멈출 수 없었습니다. 결국 에스더는 그녀가 결혼을 해버리면 노인이 스토킹을 포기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그녀는 그녀가 가장 사랑하던 남자친구인 에스라 잭슨과 하루라도 빨리 결혼하기로 결심합니다. 두 남녀의 결혼식이 끝나고 에스더와 그녀의 남편 에즈라는 차를 타고 신혼집으로 가고 있었습니다. 이때 갑자기 그 노인이 차도로 들어와 그들의 차를 막아섭니다. 깜짝 놀란 에스라는 급 브레이크를 밟았고 가까스로 노인을 피할 수 있었습니다. 그 노인은 그들이 타고 있던 차로 천천히 걸어온 뒤 차 밖에서 에스더를 노려봅니다. 노인은 그녀를 향해 나는 곧 죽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그리고 그 노인은 하지만 나는 곧 돌아와서 너를 데리고 갈 것이다 라는 알 수 없는 말을 합니다. 에스라는 재빨리 차를 몰고 그 자리를 벗어납니다. 하지만 에스더의 귀에서 그 노인의 말이 계속 맴돌았고 그녀는 한동안 불안감에 시달리게 됩니다. 며칠 후 그 노인은 자신의 집에서 죽은 채로 발견됩니다. 그의 시체는 가까운 공동묘지에 매장되었습니다. 그 노인은 가까운 친척이나 친구들이 전혀 없었기 때문에 노인의 죽음을 슬퍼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죠. 노인이 사망한 지 1년 후인 12월의 늦은 밤, 그날따라 마을에 눈이 엄청 많이 내리기 시작합니다. 에스더는 자신의 신혼집 거실에서 책을 읽고 있었고 그녀의 남편 에즈라와 그의 형제 두 명은 부엌에서 요리 중이었습니다. 이때 갑자기 문 밖에서 노크 소리가 들립니다. 그녀는 내가 나가볼게 라고 이야기한 후 누가 찾아왔는지 확인하기 위해 자리에서 일어섭니다. 부엌에 있던 3명의 남성들은 그녀가 문을 여는 소리를 들었습니다. 하지만 문이 열리는 소리만 들었을 뿐 누군가가 들어오는 소리는 전혀 들리지 않았습니다. 거실은 매우 조용했고 이를 이상하게 여긴 에스라는 거실로 나갑니다.
놀랍게도 문은 활짝 열려 있었으며 에스더는 어디로 갔는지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. 황급히 에즈라는 문 밖으로 나가보았고 곧 그는 눈 속에서 맨발로 걸어간 에스더의 발자국을 발견합니다. 세 명의 남자들은 황급히 손전등을 들고 그녀를 찾아 나섭니다. 눈이 오는 깜깜한 밤에 에스라는 그녀의 발자국을 따라갔고 목이 터져라 그녀의 이름을 불렀습니다. 에스더의 발자국은 3km 정도 계속되었고 그녀의 발자국은 공동묘지에 묻힌 그 노인 무덤 앞에서 사라집니다. 에스라는 두 형제에게 묘지 앞에서 기다리라고 말한 뒤 마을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러 갑니다. 7명의 마을 남성들이 에즈라를 도와주기 위해 모였고 다 함께 그 노인의 무덤을 파헤칩니다. 그들이 노인의 관을 열었을 때 그들은 관이 비어있는 것을 발견하였고 곧 공포에 휩싸입니다. 다음 날 경찰들은 그 주변을 철저하게 조사하였으나 어느 곳에서도 에스더와 노인의 시체에 대한 흔적은 발견할 수 없었습니다. 오늘날까지 에스더의 행방은 전혀 알 수 없게 되었고 이 사건은 미해결 수수께끼로 남게 됩니다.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